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어떤 점 궁금하세요?
아, 예, 저는 송파 헬리오시티를 이천삼 년 조합원 때부터 보유를 했는데요.
네네.
근데 거주하지 않아서 올해 중에 그 매도를 해서 그 세금 혜택을 받고, 그다음에 매도 자금에 맞는 투자 지역을 알아보던 중에 그 방이동 올림픽 선수촌 아파트하고요.
네. 네. 네, 어디 보셨어요? 네.
성수전략 정비구역 이 지구를 알아봤거든요.
음.
아, 그러세요. 네.
예, 근데 그 둘 중에 제 생각에는 둘 다 좋지만 재건축보다 이게 상대적으로 규제를 덜 받고 있는 재개발 지역이면서 한강변이 성수전략 정비구역으로 하면 더 어떨까 해서 전화했습니다.
음. 네. 아, 그러세요. 지금 헬리오시티를 매도 후에 선수촌 아파트나 성수 전략정비구역 이 구역 보셨다고 했죠?
네네, 그렇습니다.
네네. 아, 근데 성수 전략정비구역 쪽으로 지금 마음이 좀 기울어지신 것 같아요. 근데 어떨까 지금 고민 중이신 것 같은데요.
네네.
자세한 상담 도와드릴게요. 전문가님 인사 나눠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어, 헬리오시티 갈아타시려고 하는 이유가 아까 그 세금 문제, 장특공제 문제 때문에 그러신 건가요?
네네, 그렇습니다.
아, 어, 여기서 그러면 요 올림픽 선수촌 여기로 갈아타셔야 될지 아니면 어, 성수동 요, 어, 성수 전략정비구역으로 갈아타셔야 될지 이 지구죠, 이 지구.
예, 성수전략정비구역하고요. 예. 예.
네, 알겠습니다. 일단은 답변 드릴게요.
네.
어, 갈아타시는 게 맞아요.
네네.
맞아요. 어, 잘 모르시는 시청자님을 위해서 일단 조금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.
네.
이 장기보유 특별공제 고가 아파트, 시가 구억이 넘어가는 아파트는요. 일 세대 일 주택자면 장기보유 특별공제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
네.
그러니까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안 해도 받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.
네.
근데 현행법상 어, 삼 년을 보유해야지만 장특공제를 줘요. 이십사 퍼센트를 주죠. 팔 퍼센트씩 상향이 됩니다.
네.
그러면 사 년을 보유하면 삼십이 퍼센트가 되고요. 최대 십 년을 보유하면 팔십 퍼센트까지 공제를 해줘요. 근데 이게 내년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 이후부터 양도하는 분들은요.
네.
이 장특공제가 축소가 됩니다. 시가 구억이 넘어가는 아파트가 이제 질비예요. 그죠? 그러다 보니까 정부 입장에서 어떻게 해요?
네, 그렇습니다.
세금 못 걷잖아요. <laughs> 세수 확보해야죠. 그죠?
네.
그래서 어떻게 해요? 세금을 축소시킵니다. 그래서 내년부터 매도하면 삼 년을 보유했더라도 기존 이십사 퍼센트가 육 퍼센트로 내려갑니다. 육 퍼센트.
네, 네.
어, 그럼 이 퍼센트씩 상향이 됩니다. 그러면 사 년을 보유하면 몇 프로요? 팔 퍼센트.
네.
십 년을 보유하면 이십 퍼센트. 최대 십오 년 보유해야지 삼십 퍼센트 줘요.
그러면 내가 십 년을 보유했다. 십억 차익이 났다. 기존에는 이억에 대한 양도세를 계산하면 되는데 이제는 팔억에 대한 <laughs> 양도세 계산해야 돼요. 그러니까 당연히 매도하셔야죠.
네.
그죠?
네네.
예, 매도하시는 거 잘 선택하신 겁니다.
근데 어느 쪽이 더 나아?
어, 저는 성수동이 더 좋다고 봐요.
아, 네.
성수동. 네. 뭐 올림픽 선수촌 당연히 좋죠.
네.
저도 누누이 얘기하지만. 근데 어, 성수동 지금 들어가도 어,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이게 어, 일 구역, 이 구역, 여기 이제 삼 구역이죠. 사 지구, 그죠?
네.
어, 지금 속도가 가장 빠른 건 사 지구가 빨라요.
네.
조합설립 인가는 다 나져 있습니다. 근데 이 사 지구가 지금 뭐 건축심의 들어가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, 일 지구도 어, 그 다음으로 어, 뭐 똑같이 건축심의 들어가 있는 걸로 알고 있고, 이 삼 지구는 뭐 올해 이것도 어, 조합설립 인가가 났죠. 근데 이 지구가 일몰제 대상이었어요. 일몰제, 그죠?
네. 네. 네.
이 일몰제라는 건 내년 이천이십 년 삼월 이일까지 조합설립인가 신청을 못 내면, 어, 지금 추진위 구성에서 조합설립인가 신청 못 내면 서울시 직권해제로 그냥 예, 직권 해제시키겠다라는 얘기입니다.
네.
근데 다행스럽게 얼마 전에, 그죠? 어, 칠십오 퍼센트의 동의율을 넘어서서 조합설립 인가를 받았습니다.
네.
그죠?
네. 네.
그러면 이 성수전략정비구역이 다 완성이 됐다는 얘기예요.
네.
전부 다. 그죠? 우리가 한번 돌아볼까요? 이천구 년도 때, 이천구 년도 때 오세훈 시장님이 발표한 게 있습니다. 뭐 발표했냐면 한강 르네상스 프로젝트를 발표했어요. 한강 르네상스. 이게 뭐냐면 이 한강변에 있는 어, 이 건물들을 다 고층 어, 이제 한 뭐 기부채납 받아서 좀 높게 지어주겠다. 그리고 이 지어진 지역들은 어, 뭐 성수동뿐만 아니라 압구정동, 그리고 합정, 그리고 이촌동, 여의도 이 다섯 개 권역을 특별 계획구역으로 지정을 했습니다. 근데 나머지는 다 취소되고 성수동만 살아남아 있어요. 근데 이천십일 년에 어, 서울시에서 이 성수동을 오십 층으로 허가를 해줬습니다. 이 결정고시 났어요. 결정고시. 그러니까 서울에서 성수동만 유일하게 오십 층으로 결정고시를 해줬다는 얘기예요. 근데 이천십사 년에 박원순 시장님이 서울시 이공삼공 생활권 계획을 발표했습니다. 이 오십 층 안 돼.
네.
삼십오 층으로 제한시켜. 바뀌었어요. 삼십오 층으로 제한이 됐습니다. 근데 이천십사 년에 고시가 떨어졌는데 성수동은 이천십일 년에 고시가 떨어졌잖아요.
네.
몇 층으로?
네. 네.
오십 층으로.
기부채납 비율 이십오 퍼센트 띄워주고 오십 층으로 올렸어요. 용적률 삼백 퍼센트 이상 올려서.
네네.
네, 결정고시가 난 거잖아요. 지금 오십 층으로 확정된 곳이 어디 있나요?
네네.
없습니다.
네.
확정된 곳은 없어요, 아직까지.
네.
네. 네, 성수동만 유일하게 되어 있잖아요. 얼마나 좋아요. 네. 한강변 영구조망이잖아요. 그죠?
네, 그렇습니다.
그리고 바로 옆에 뭐 있어요? 서울숲.
네.
서울숲. 그리고 마찬가지 옆에 트리마제도 있고 부영앞, 부영 호텔 사십구 층으로 또 올라가고, 그죠?
네, 그렇습니다.
갤러리아 포레도 있고 다 고층으로 다 변화될 겁니다. 지금 트리마제가 얼마인지 아세요?
네.
삼십 평대?
한 이십오억, 삼십억 정도 할 것 같아요.
이십사억 해요. 이십사억. 이십사, 이십오억 합니다.
예, 예, 예.
가, 강남과 비슷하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같이 가셔도 좋다. 그래서 갈아타는 쪽으로 의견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.